요건 그렇지. 아, 나 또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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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이제 my 세상으로 왔어.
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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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. 와!
왜?
와, 색깔 너무 예뻐.
자, 이게 나는 이게 이게 한국 땅에 한국 땅에 이 자동차가 와 있다는 게 되게 나는
와. 아, 색깔 너무 예뻐.
신기해요?
바다 같아요, 바다.
천구백오십칠 년도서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만들었어요.
예. 잠깐만, 우리 준영이 형 오늘 뭐 그, 오기 전에 작가님이랑 뭐 공부한 거야 뭐야?
와. 공부하고 오셨나?
아니야. 나 아니야.
아니 이렇게 잘, 왜 이렇게 많이 알아?
이 아니야. 이 자동차는 이거는 이거 C사에서
백과사전이에요.
예.
나온 임팔라인데 얘는 내가 딱 보면은 나, 나 딱 보면은 삼 세대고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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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들어봤어 우리.
맞아요. 삼 세대.
우와!
얘는 딱 보면은 안 가르쳐줘도 육, 육십삼 년식이야.
어, 맞아요.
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?
내가 왜 아냐면 그걸 왜 아냐면 육십삼은 다른 게 요 그릴이 달라.
어?
어.
그릴하고 여기 다음 펜더도 다르기 때문에 난 얘 딱 보면은 얘는 육십삼 임팔라인데 이, 야 이걸 어떻게 한국, 야 이거는
근데 형 이 차 특징이 있어요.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야 이거?
좀 클래식카 라인 중에서도 역사적인 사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.
예. 무슨 사실 역사적인.
그래서 꼭 갖고 싶었어요.
형, 우리 형 차 보러 오셨네. <laughs> 너무 좋아하시네 아주 그냥.
이 차량이 미국의 서부 힙합을 대표하는 차량이었고, 뭔가 유색 인종이나 아니면 좀 가지지 못한 사람들도 승용차를 가지고 운전할 수 있다라는 그런 뭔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차량이에요.
예. 예? 아니.
내가 이 사장님이었으면 이 자동차 난 이거 다 restore 다 할 것 같아. 이거 아 이거는 이거 이, 이 색깔도 좋지만 이거 다 한
아, 계획 중에 있습니다.
네.
다음에 원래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니야 얘는.
진짜 예쁘다.
내가 이 얘는 얘, 얘는 얘 오리지널 색깔은 까만색이거든.
음.
얘 거는
시동 한번 걸어보세요.
어 할 수 있다고?
네, 브레이크 밟고 그냥, 네.
점프 된다면서요.
와!
야!
와!
야!
와, 이 맛에 차 좋아하는구나.
아, 아,
야! 아, 이, 아, 이게 시동 걸기 전까지는 매력을 몰랐네, 내가.
아, 그래서 엘에이 같은 거 약간 라스베가스 너무 약간 캘리포니아.
그니까, 준영이 느낌 난다.
와.
우와.
이거 restore 할 때 나한테 연락해.
아.
연락하면 내가 원래대로 어떻게 하는지 내가 다 얘기해줘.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몇 명 하는 사람들 봤는데
진, 진심이야.
아,
차에 대한
아 나 이건 내가 진심이야.
찐이야, 찐.
진심이야.
너무 하고
완전.
왜냐면 요런 거는 아깝기 때문에 제대로 하지 않으면 죽여버리고 싶어.
싶어요.
준영이 형,
맞아요.
어.
준영이 나한테 연락하라고 하세요. 나한테나.
아, 아 너는, 넌 이 실리콘 내가 필요할 때 연락할게.
왜, 형.
제일 필요할 때 연락.
그러니까.
야,
Still. You still doing that shit, Andre? Oh, for sure. Yeah. Check me out. It's still Dre Day, nigga. A K, nigga. Though I've grown a lot, can't keep it home a lot. Cause when I frequent the spots that
와, 이거 뭐야?
야, 또, 와. 얘는 또 이제 칠십 년도서부터 이천칠 년도에 단종됐는데 얘가 뭐냐면은 C사의 몬티카를로.
예. 어? 예? 어, 몬테카를로.
몬테카를로.
몬티카를로라는 차인데 얘는 내가 딱 봐도 알아.
예.
또 얘는 칠십사 년식.
몇 년식? 맞아요.
왜?
와!
이 세대.
왜? 이 세대 칠십사 년, 칠십사 년식은 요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안 돼 있어. 얘는
아, 찐이다, 찐.
야!
이렇게 플라스틱, 요거, 요거는 지금 customize 됐지만 원래
야.
와, 대박이다, 진짜.
이걸 딱 보면은 이걸 여기 뒤랑 어, 내가 딱 봐도
우리 형 왜 이렇게 흐뭇해 보여, 오늘? 난리야, 난리네.
직업 만족도 최상이에요.
아, 뒤에 딱 봐. 칠십사 년식. 얘가 이 세대 칠십삼 년도부터 칠십칠 년도까지 얘를 만들었거든.
진짜로?
근데 내가 알아. 왜냐면 우리 삼촌이 이거 있었었거든.
아, 근데 선배님 래퍼 맞으시네요.
Yo, get it.
<laughs> 진짜.
그리고 여, 그리고 여러분 지금 우리 형 오늘 하루 한숨도 안 주무시고 온
Like this show to the break of dawn.
오늘 직업 만족도 최상이에요, 지금.
거예요. 정말 일주일 동안 촬영하면서 너무 행복해 보이셔.
나 요, 요, 요.
이거 사드릴게.
네.
우리가 돈 모아 사드리자.
좀 뭐라도, 뭐라도 모아봐요.
형, 이거 두 개만.
아, 요 두 개만. 요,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요 차는 지대로, 지대로 오리지널 히스패닉 계통으로 lowrider를 이거 옆에 보면 휠도
오리지널.
어, 너무 멋있어.
맥클레인, 데이튼
휠 봐봐.
오!
wire wheel에다가 얘 딱 봐도 hydraulic 서스펜션 집어넣었어.
예.
그게 뭔지 알아?
예.
몰라요.
Let's go.
이 차량에는 오일 방식의 그 서스펜션이, 독립 서스펜션이 돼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네.
자, 우리 형님도 오늘 주인공인데 멘트 치고 들어오기가 너무 잘 알고 계시니까 우리 준형이 형이.
예. 아, 너무, 예.
한번 보여줘.
근데 형, 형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예.
아니, 봐, 봐봐.
갑니다.
Let's get it.
예, 와이퍼 갑니다.
뭐가 있어? 차 내려가는 거야? 뭐야, 뭐야, 뭐야.
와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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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와! 와!
뭐야, 뭐야, 뭐야. 우와, 우와,
아니, 디스코 팡팡 아니에요?
매겨줘?
와!
야! 야! 나 이거 뮤직비디오에서 봤어, 뮤직비디오에서.
디스코 팡팡 같아.
어?
와!
아, 나 이거 영상에서 본 거야.
우와, 우와, 신기하다.
우와!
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돼, 다.
야, 맞아. 와우! 요! 장비빨 let's go!
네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Lean back.
<laughs>
여기서 랩 해줘야지.
요! 장비빨이 다 있지. 원하는 건 여기 있지. 나는 여기까지지. I'm done.
아, 뭐야?
야, 너는.
아, 예, 요런 튜닝이 돼 있는 차량이에요.
와, 근데 진짜 대박이다. 예.
자.
요!
아니, 지오디 컴백 할 거잖아요.
어.
예, 그때 제가 요거 뮤직비디오에.
야, 우리 뮤직비디오는 우리,
야!
어.
우리는, 우리는 다 슬픈 노래를 해서 저거 하면 장례식 갈 때 데리고 와.
자가.
안 돼.